2024년 1월 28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필리핀 조공 임마누엘 교회 헌당 예배를 위한 단기 선교팀 파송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주 2월 1일 목요일 새벽은 2월의 시작을 첫 열매로 드리는 월석예배의 날입니다. 승리하는 성도, 복된 삶을 위한 월석예배에 전성도 함께 참석 바랍니다. 2024년 담임 목회자의 정기 심방이 지난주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사업장, 각 목장별로 축복의 심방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1월 가정축복주일입니다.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립니다. 모든 성도님들은 매일 말씀 묵상, 성경 읽기, 새벽기도, 감사와 전도를 생활 속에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남녀전도회장 모임이 낮 예배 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. 목자교육이 매주일 낮 1시 30분에 성가대실에서 있습니다. 군선교연합회 중부지회 제39차 정기총회가 1월 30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대동장로교회에 서 있습니다. 대전노회 서구시철 정기월례회가 2월 2일 금요일 오전 11시 은평교회에서 있습니다. 이어 전도회에서 유기농 고추장을 만들어 판매합니다. 판매 수익은 선교비로 쓰여집니다.